근데 이런 것들이 다 네가 공부되는 거라서. 693번 중요한 문제. 자, AB는 AC 이등분 삼각형이면 일단 이런 문제 풀 때는 먼저 각을 먼저 이게 대략적으로라도 그림을 그려야 돼. 그림을 그려가지고 네가 그래야지 판단하기 쉬워가지고 이 각도를 내가 세타라고 이걸 세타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90 빼기 2세타라고 하는 거야. 그러면 sin A하고 sin 2B가 똑같다. sin A라는 건
180 빼기 2세타네요.
아 맞다. 천재 천재. Thank you thank you. 다시 그럼 sin에 180 빼기 2세타 되는 거고 sin에 2B는 2세타지.
음,
이러면 어떻게 하냐면 봐봐. 이런 문제 풀 때는 네가 각 바꾸기를 하는 것도 괜찮지만 그래프를 그냥 더 빠르거든. 무슨 말이냐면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잖아.
네.
근데 여기 0이고 여기 180이지. 그럼 봐봐. 이게 2세타만큼 갔을 때의 이 점에 이 n은 2세타만큼 갔을 때의 y 값이거든. 그리고 이거는 2세타만큼 갔을 때의 씨발 그래프 왜 이래? Y 값이거든. 그럼 이 y 값, 이 y 값 어떻게 돼?
같아요.
그렇기 때문에 맞는 거야.
아,
각 바꾸기를 했을 때도 똑같지만 각 바꾸기 하지 않고 그래프를 보더라도 풀 수 있어야 돼. 알겠지? 그래프를 할 거다 지금. 다음 두 번째 코사인의 2분의 a다. A라는 건 180이니까 대입해주면 코사인의 90 빼기 세타 될 것이고 사인 B라는 건 코사인 이건 당연히 답이지. 이건 각 바꾸기 해주면 바로.
음,
다음 디귿 탄젠트 A라는 건 탄젠트의 180 빼기 2세타 될 거야. 그럼 얘는 2, 4분면이고 마이너스고 90 곱하기 2니까 안 바뀌고 탄젠트 2세타 될 거야. 근데 이게 되고 탄젠트 2C라는 건 탄젠트 2세타 되는 거니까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틀렸지.
어, 어. 그럼 결국 이 문제는 이렇게 그려서 2가 나와야 되는 거. 그러니까 2세타 간 거랑 180 마이너스 2세타.
관계 똑같다는 걸 네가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인지해줘야지. 사실은 네가 이렇게 좀 많이 그리다 보면 그래프를 안 그리더라도 머릿속에 이걸 떠올려가지고 2세타만 갔을 때하고 이거 똑같으니까 이게 성립하겠다라고 바로 할 수 있는 거지.
네. 아, 네.
됐어?
네.
야, 너 그 강의 들었을 때.